네, 안녕하세요. 대구이단상담소 이동원입니다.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영상을 또 찍는 이유는 오늘이 이제 11월 12일인데요. 신천지가 11월 15일에 경기도청 앞에서 이제 신천지 2만 명이 집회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2024년도 11월 15일부터 11시부터 13시까지 경기도청 주변 차도 및 인도에서 신천지가 이제 경기도청을 상대로 이제 규탄 집회를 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10월 30일 신천지가 11만 수료식을 이제 하려고 원래 이제 파주에서 이렇게 하려고 했었습니다. 근데 이 경기도에서 이제 북한과의 이제 가까운 지역에서 이제 이런 행사가 일어났을 때 뭐 폭죽을 터뜨리고 이렇게 했을 때 나타나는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그 행사 집회를 이제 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인데, 거기에 이제 신천지가 지금 이제 규탄 집회를 이렇게 한다라고 이렇게 연락이 왔더라고요. 저는 뭐 규탄 집회를 하냐 안 하냐 이제 이게 중요한 것보다 신천지 분들이 한번 꼭 생각해 봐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, 경기도청에 이렇게 규탄 집회를 한다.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신천지가 계속해서 뭐 이렇게 빌려줬는데 이렇게 허락을 되지 않았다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집회를 한다. 그러면은 앞으로 신천지가 행사를 할 때 이 대한민국에서 신천지의 장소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? 그러니까 빌려줬다가 만약에 무슨 사정 때문에, 국가적인 사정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걸 대관을 취소했다. 그러면 또 신천지가 거기에 대해서 규탄 집회를 하고, 이런 게 이제 반복이 된다면 대한민국에서 어디에서 신천지에 이렇게 장소를 대관해 줄 수 있을까요? 여러분, 신천지 분들은 지금 이제 신천지 사람들이 하는 말들, 그 안에서 하는 말들을 자꾸 듣고, 아, 우리가 이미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, 뭐 우리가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흰무리가 몰려오는 것 같아, 이런 이야기를 자꾸 듣고 있는데, 여러분, 그게 사실이 아니다라는 거죠. 이제 신천지는 사실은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인정받거나 아니면 좋은 호응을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규탄 집회를 한다라고 이야기하면 이미지가 더 좋아질까요? 아니면은 더 나빠질까요? 앞으로는 신천지가 활동하는데 더 제약이 될까요? 저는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됩니다. 신천지 분들이, 아, 우리가 이렇게 집회를 하니까 앞으로는 뭐 우리가 이렇게 하면 허락을 해주겠지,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, 사실은 이런 일이 반복되었을 때 신천지에 차라리 처음부터 빌려주지 말아야 되겠다.
신천지의 장소를 빌려줬다가는 오히려 이런 역풍을 맞거나 아니면 더 어려운 일들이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드는 지자체가 훨씬 더 많아지겠죠. 그러면 신천지 분들은 지금 아직 한 3일 정도 남았으니까 꼭 한번 이제 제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우리가 이런 규탄 집회를 하면 신천지 이미지가 더 좋아질까? 아니면 신천지 이미지가 더 나빠질까? 저는 후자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신천지에 건의를 하십시오. 아, 이건 아닌 것 같다. 우리가 정말 진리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해서 안 되겠다. 이렇게 이제 건의를 하셔야 되죠. 그리고 이것보다는 더 좋은 어떤 방법을 취득해야 되지 않겠냐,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신천지 분들이 꼭 이번 기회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우리가 진짜라고 이야기하고 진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의 삶으로 더욱더 옳은 것들이 나타나야 되지 않냐, 뭐 이렇게 건의를 하시고, 이번 규탄 집회를 신천지 자체에서 내부에서 이거는 맞지 않다, 이런 이제 발언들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. 11월 15일 날 만약 규탄 집회를 하면 그때 저도 기회가 된다면 올라가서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튼 신천지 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. 그리고 신천지의 그 이미지가 정말 누가 이미지를 손상시키고 있는가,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